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게 되는데요. 뒤에 있는 거 아, esteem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estimate 있죠. 평가하는 거죠. 좋은 평가에서 존중하다. 아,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된 거예요. 아, D자가 있지만 좌우지간 다시라는 뜻이고 re까지만 보면 다시고요. 여기 음, emere가 있죠. E, E, M, E, R, E. 그건 라틴어로 에, 다시 사다의 뜻이에요. Emere가 buy의 뜻이니까. 따라서 다시 판단하는 거, 에, 상환하는 거, 변제하는 거, 다시 복구하는 거 이런 것을 redeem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뭐 redemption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예, 그걸 구속한다라고 하는 그 redemption도 여기서 이걸 명사형이죠. 자, 글을 읽어보죠. Think for a moment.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About the life of a rice farmer. 쌀 농부꾼이죠. 어, 그래서 uh, in the Pearl River Delta. 뭐 뭔지 모르지만 River Delta 지역에서의 쌀 농부의 삶을 삶이 must have been like, 여기 흔적자리죠. 여기 들어갈 수 있으려면 여기 뭐가 있어야 되냐? 당연히 what이 있어야죠. Like what, 뭐 닮았느냐? 삶이라는 게 어떠냐? 우리말로는 어떠냐로 하지만 영어로는 what을 쓰는 거죠. 어떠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three thousand hours, 일 년에 삼천 시간이 엄청난 amount of time, 시간이다. To spend working. 에, 일하는데 쏟는 엄청난 시간이다. 이런 거죠. 엄청난 시간이다. Particularly, 특히 if many of those hours, 그 많은 시간들이 involve being bent over in a hot sun, 뜨거운 태양 앞에서 허리를 굽히고 있고 굽힌 채 planting and weeding, 에, 논에서 음, 식물 쌀을 심고 그 다음에 잡초를 뽑아내는 것에 일하면 특히 그렇다 이런 거죠. What the life of rice farmer, 이 쌀 농부의 삶을 다시 살릴, 그러나 다시 복구시켜 주는 거, 다시 살려주는 것은 was the nature of that work, 그 일의 속성이다. It was a lot of garment work done by the Jewish immigrants to New York. 뉴욕으로 이민 온 유대인이 행한 의료업과 거의 많은 부분 유사하다 이런 거죠. 그게 어떤 일의 속성이고 그것이 살려주는 것이다 이런 거죠. A에 들어갈 단어는 what이었고요. B에 들어가기 적합한 것 seem 적인 것 같다. P에서 온 단어죠. Be hove인데 원래는 behoove죠. Hoove. Hoof가 원래 이득이라는 뜻이고 이득을 이득이 있으면 뭐 하는 게 필요하다, 뭐 하는 게 필요하다. 이 과거 과거 분사형이죠. 저 지금은 과거형이겠죠. Esteem, 아까 estimate 존중하는 거, teem은 가득 차 있다는 거 또는 뭐 또 한 가지 뜻이 있는데 답은 이 번이죠. 다시 사들이는 거, 복구시키는 거 뭐 이런 뜻이겠죠. 자, Pearl Harbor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Pearl River Delta. Behoove가 의무가 있다. 고대 영어에서 Behoofian인데 이게 뭐 원래 behoof에서 온 거예요. Behoop, behoof가 이익, 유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익이 있으면 할 가치가 있고 필요가 있다 이 뜻으로 쓰인 거죠. Behove는 behoove의 과거형이나 과거분사형이죠. It behooves him. 가주어 진주어 to think for him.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하다. Teem은 원래가 뭐뭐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야구팀 하면 열두 명 있어야 되죠. <laughs> 어, 야구팀 하려면 축구팀이 더, 더 많이 들죠. 어, 야구는 아홉 명이면 되는데 축구팀 하려면 열한 명 있어야죠. 축구팀 만들 정도로 여럿이 많, 많은 것으로 연상이 되는 거예요. 또 teeming 그러면 이게 뭐 쏟아지는 걸 뜻해요. 그래서 이게 뭐 비가 몹시 오다 이 뜻으로 쓰는 거예요. Seem 보이다 이런 뜻에서 온 거고요. Esteem은 존중하다, 높이 평가하다. 근데 원래는 estimate 평가하다 했어요. 평가하던데 특히 십육 세기에서 좋은 평가에서 존경하다, 존경하다, 높이 평가하다 이 뜻으로 발전이 된 거예요. 자, for a moment about what? Like이 나오니까 like이 전사이 전사고 what을 써야 되겠죠. Redeem. 예, 다시 사다, 다시 사, 돈 주고 사서 갚하는, 다시 상환하다, 변제하다는 거죠. 특히 명예나 권리, 지위 등을 회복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에, 이 농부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은 그 일의 성격이다 이런 거죠. 아, re는 back이란 뜻이고 emere가 buy 사다죠. 우리가 뭐 preempt 선매권을 행사하다 그런 거 있죠. 어, preempt도 있고 음, 다시 사들이는 걸로 기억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쌀 농부의 삶을 다시 살려주는 것은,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은 다름 아닌 그 일의 성격이다 이런 거죠. 예, esteem은 뭐 존중하다 이런 뜻이니까 주어가 사람이 나오는 거고요. Redeem이 문맥에 더 정합하다는 말 이해되시겠죠? 이 삶을 살려주는 것, 회복시켜주는 것은 일의 성격이다. 이렇게 되겠죠? 조금 어렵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